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오늘 월요일 아침 예배 아버지 앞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배 흠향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시편 백십이 편입니다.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의 후손이 땅에서 강성하며 정직한 자들의 후손에게 복이 있으리로다. 부와 재물이 그의 집에 있으며 그의 공의가 영구히 서 있으리로다. 정직한 자들에게는 흑암 중에 빛이 일어나나니 그는 자비롭고 긍휼이 많으며 의로우니로다. 은혜를 베풀며 꾸어주는 자는 잘 되나니 그 일을 정의로 행하리로다. 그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며 의인은 영원히 기억되리로다. 그는 흉한 소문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의뢰하고 그의 마음을 굳게 정하였도다. 그의 마음이 견고하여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의 대적들이 받는 보응을 마침내 보리로다. 그가 재물을 흩어 빈궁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구히 있고 그의 뿔이 영광 중에 들리리로다. 악인은 이를 보고 한탄하여 이를 갈면서 소멸되리니 악인들의 욕망은 사라지리로다. 아멘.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백십일 편, 백십이 편 둘 다 히브리어 알파벳 순서로 나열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번역됐기 때문에 그 느낌을 알 수는 없지만 그 알파벳 순서로 시를 적었다는 것을 이 시는 꼭 외웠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도 들어있겠죠. 백십일 편의 마지막 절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사는 사람이 훌륭한 지각을 가진 자다 그랬는데, 바로 오늘 백십이 편 일 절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 그가 바로 복 있는 사람이다. 복 있는 사람은 아버지의 계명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다 라고 우리 시편 일 편에도 나와 있는 것처럼요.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한다는 것, 그거 무슨 말일까요? 산다는 뜻이죠. 하지만 말씀대로 살려고 그러면 절대로 자연스럽게 안 되더라고요. 싸워야 돼요. 내가 자신이 죽어야 되는데 안 죽고 불뚝불뚝 일어나서 아, 못 참아 이럴 때가 정말 많잖아요. 그래도 그래도 하나님 말씀이니까 참으려고 날 좀 도와달라고 애쓰는 자 하나님이 도우시거든요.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하는 자에게는 이런 복을 주신다. 오늘 백십이 편이 쭉 나왔는데 오늘 보니까 이 절로 어, 육 절, 아, 오 절까지 말씀 보면 그의 부, 재물, 그걸 이 땅에서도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 그럼요. 아브라함, 야곱, 또 이삭, 이 사람들을 쭉 보세요. 하나님이 다 복을 주셨거든요. 우리에겐 천국도 소망 주셨지만 이 땅에서도 강성케 하시고 잘 살게 하시죠. 뿐만 아닙니다. 육 절부터 쭉 무슨 얘기가 나오냐면 흉한 소문도 두려워하지 않는다라고 했어요. 왜냐하면 여호와를 의뢰하기 때문이죠. 우리가 인간관계에서 내가 뭔가 나에 대한 잘못된 이야기들이 도는 것 같을 때 그때 이거 못 견디는 경우도 많죠.
그리고 정말 다 그런 시선으로 느껴질 때 말이에요. 그러나 그때 이 백십이 편 칠 절을 기억해 주세요. 그는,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흉한 소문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여호와를 경외하고 하나님을 의뢰하기 때문이죠. 하나님, 소문 때문에 내가 좀 어려워질까요? 그렇다면 그것도 뭐 감내해야죠. 하지만 하나님이 저를 아시잖아요. 그 흉한 소문은 제 본심이 아니라는 것을 아버지가 아시면 됩니다. 그럼 나머지의 모든 그 다음에 흘러가는 과정은 아버지 맡깁니다 하는 그런 든든함이 있으니 오히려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악인은 그걸 보면서 화가 나겠죠. 저 선한 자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는 자를 어떻게 하면 골탕 먹일까 생각했는데 이 굳건하게 서 있는 걸 본다면 말이죠. 오늘 말씀 십 절은 악인은 그것을 보고 오히려 한탄한다. 그리고 이를 갈면서 소멸되리니 악인들의 욕망은 사라지리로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분, 하나님께서 저주를 주시는 분, 하나님 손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 편에 서 있겠다고 애쓰는데 하나님이 그냥 두실까요? 오늘 말씀하시죠. 이 땅에서도 복을 받아서 남들에게도 꾸어주는 자가 된대요. 꾸고 저거 언제 갖다 주나 이런 거 신경도 안 써요. 왜요? 나에게도 충분히 부를 주셨기 때문에 우리 가정도 이미 살려 있고 남들에게도 줄 수 있는 그런 복도 주시며 또 이 마음은 얼마나 강, 강단이 있는지 뭐라고 하고 있는 것 같아도 그러라 그래라 내가 아니다 하나님이 또 아신다 하는 그런 마음으로 이 세상을 살 수 있으니 악을 이기죠. 가족 여러분, 악은 악으로 이기면 안 돼요. 하나님이 주신 어떤 그런 권세, 그 권위를 누리실 수 있는 우리 모든 식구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그런 든든하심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말씀을 즐거워하는 자에게 함께 하시니 그 주인공 되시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백십이 편 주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자에게 주시는 복을 주셨어요. 아버지, 땅에서도 잘되고 마음도 든든해요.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이 그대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식구들에게 이루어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